낮도 주의 것이다, 그리고 밤도 주의 것이다 하는 말씀에 대해서 생각해 보았습니다. 무슨 뜻이라고 그랬습니까? 낮이 상징하는 것처럼 밝고 기쁘고 형통할 때 그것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이지만 밤과 같이 어둡고 힘들고 고통스러운 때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시는 것이다. 자, 그러므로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한다? 기쁘고 형통할 때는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찬송하고, 그러나 힘들고 어려울 때는 하나님 더 바라보고 의지하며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어야 한다. 특별히 모든 일들을 되돌아볼 수 있어야 한다. 자, 어떤 것들을 되돌아봐야 된다고 했습니까? 먼저 나 자신을, 혹시라도 이 어렵고 힘든 일의 원인이 나 자신에게 있지는 않는가? 나 자신의 죄나 나 자신의 부족함이나 나 자신의 연약함 때문에 이런 어려운 시간이 내게 주어진 것은 아닌가 하는 것 한번 되돌아보아야 한다. 뿐만 아니라 어려움 가운데 있는 다른 사람들, 어렵지 않을 때는 몰랐던, 그러나 내가 어려움을 당하면서 나와 같이 어려움 가운데 있는 자들을 다시 한번 돌아보고 살펴볼 수 있는 그런 기회로 삼아야 한다. 무엇보다 나를 위해 자진해서 어려움을 당해주신, 고난을 당해주신 주님을 생각할 수 있어야 한다. 나는 혹 내 잘못으로 인해 고난 당하지만 우리 주님은 아무런 잘못도 없이 순전히 누구를 위하여? 우리를 위하여 고난 당해 주셨다는 사실을 생각하면서 내가 어렵고 힘들 때 스스로 우리를 위해 고난을 당해주신 주님을 깊이 묵상할 수 있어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어요. 자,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한 가지 더 생각해 봐야 할 것이 있어요. 그것은 무엇인가? 하나님께서 순전히 자신의 영광만을 위해서, 자신의 뜻만을 위해서 형통한 시간과 곤고한 시간을 반복하심으로 우리를 정신없게 만들고 우리를 힘들게 만드는 것인가? 그렇다면 하나님은 너무 이기적인 분이죠. 자기의 영광을 위해서 우리를 형통한 시간도 주었다가 또 곤고한 시간도 주었다가, 싹 말로 하면 무슨 말입니까? 뺑뺑이 돌리는 거죠. 너희는 이렇게 해야 정신을 차려 라고 하면서 형통한 시간, 곤고한 시간을 막 반복하시는, 누구를 위해? 자기를 위해서, 자기 영광을 위해서 그렇게 하시는 분인가? 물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것이 곧 우리를 위한 것이기도 해요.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자기만을 위해서 우리를 그렇게 힘들게 하시는 분이 아니시다. 전도서 삼 장 십일 절에 보면 하나님이 모든 것을 지으시되 때를 따라 아름답게 하셨고 라고 말하고 있어요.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지으시되, 이 모든 것 속에는 그야말로 형통한 일도 있고 곤고한 일도 있어요. 좀 더 쉽게 말하면 좋은 일도 있고 나쁜 일도 있어요. 그런데 우리는 기쁘고 형통한 일, 이런 일은 좋은 일이라고 말하고, 슬프고 힘든 일, 이런 일은 나쁜 일이라고 말해요.
그러나 하나님께는 그런 구별이 없어요. 지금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해요? 모든 것을 지으시되 때를 따라 아름답게 하셨다. 우리가 생각하는 좋은 일만 좋은 것이 아니라 우리가 나쁘다고 생각하는 일도 좋은 일이다. 우리가 나쁘다고 생각하는 그 일 속에도 하나님이 아름다운 것들을 숨겨놓으셨다 라고 우리에게 말해요. 하나님이 모든 것을 지으시되 때를 따라 아름답게 하셨다. 자, 우리 자신도 그렇지만 어, 한번 우리 자녀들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자, 자녀들이 여러 가지 많은 어려운 일들을 당할 때가 있어요. 예, 그런데 그런 어려운 일들을 겪으면서 그 아이가 성숙해 간다면, 이전에 부모가 그 아이의 어떤 나쁜 버릇이나 나쁜 습관이나 이런 것들을 바꿔보려고 애를 썼지만 전혀 바꿔지지 않을 것 같았는데 어떤 어려운 일을 겪고 나서 그런 생각이 바뀌고 그런 습관이 바뀌고 그런 문제가 해결되어졌다면 여러분 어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 어려운 일 때문에 염려하고 걱정했는데 오히려 그 어려운 일 때문에 내가 그렇게 바꾸려고 애썼지만 바꾸지 못한 우리 아이의 어떤 나쁜 습관이나 또 나쁜 생각이나 이런 것들이 해결되었습니다. 여러분, 그런 일이 정말 있을 수 있죠. 우리 자녀들뿐만 아니고 우리 자신도 마찬가지. 기쁘고 좋은 일을 통해서는 도무지 내가 바꿔지지 않아요. 어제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죄 점점 더 교만해지기만 해요. 하나님과 멀어지기만 해요. 그러나 힘들고 어려운 시간을 통해서 내가 그렇게 늘 하나님께 감사하고 하나님을 묵상하며 살기를 원했는데 그러지 못하다가 그 어려운 시간을 통해서 나도 알지 못하는 사이에 저절로 하나님을 생각하게 되고 묵상하게 되고 하나님과 가까워지게 되면 그 일이 좋은 일이죠. 하나님 바로 이런 것을 말씀하시는 것이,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지으시되 때를 따라 아름답게 하셨다라는 것이. 자, 이 말씀, 전도서 삼 장 십사 절에 있는 이 말씀을 솔로몬이 한 이야기인데 언제 이 이야기를 했는가? 바로 그 앞에 보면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것처럼 범사에 때가 있다 라고 말하면서 열네 가지 긍정적인 일과 열네 가지 부정적인 일을 이야기해요. 날 때와 죽을 때가 있고, 심을 때와 뽑을 때가 있고, 죽일 때와 치료시킬 때가 있고, 헐 때와 세울 때가 있고, 울 때와 웃을 때가 있고, 슬퍼할 때와 춤출 때가 있고, 돌을 던져버릴 때와 거둘 때가 있고, 안을 때와 안는 일을 멀리할 때가 있고, 찾을 때와 잃을 때가 있고, 지킬 때와 버릴 때가 있고, 찢을 때와 꿰맬 때가 있고, 잠잠할 때와 말할 때가 있고, 사랑할 때와 미워할 때가 있고, 전쟁할 때와 평화할 때가 있다. 이럴 때가 있고 저럴 때가 있다. 열네 가지 우리가 생각하는 좋은 일, 또 그와 더불어서 열네 가지 우리가 생각할 때 나쁜 일, 없었으면 좋을 것 같은 그런 일들을 이야기하면서 천하범사의 모든 일들이 기한이 있고 때가 있다. 무슨 말이에요? 그 모든 일 속에 소위 우리가 좋은 일이라고 생각하는 열네 가지만 좋은 것이 아니라 우리가 나쁜 일이라고 생각하는 다른 열네 가지 속에도 하나님이 계획하신 때와 기한이 있다. 하나님께서는 그것들 속에도 아름다움을 숨겨 놓으셨다. 그러므로 어떻게 하라고? 형, 형통할 때는 기뻐하고 곤고할 때는 되돌아보면서 하나님께 오히려 감사하라 라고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는 것이, 실제로 형통한 사람에게는 곤고한 일이 약이 돼요. 그리고 곤고한 사람에게는 형통이 약이 돼요. 그래서 형통한 사람에게는 생각지 않게 곤고한 일을 허락해 주시기도 해요. 그리고 반대로 곤고한 일 때문에 힘들어하고 어려워하는 사람에게는 형통하는 일을 통해서 그 사람을 치료해주고 회복시키기도 하는 것이. 이처럼 형통과 곤고는 서로 반복됨으로 말미암아서 우리를 더 강하게 하고 우리를 더 새롭게 하고 우리 안에 있는 우리 힘으로 해결할 수 없는 문제들을 해결해 나아간다. 자, 곤고할 때는 형통이 약이다. 이 말은 쉽게 이해가 되지만 형통할 때는 곤고가 약이다 라는 말은 쉽게 받아들이기 어려울 수도 있어요. 그러나 병원에 누워있는 환자를 심방하거나 혹은 감옥에 갇혀있는 죄수를 심방해 보면 금방 알아요. 곤고가 약이 된다는 사실. 사업의 부도 때문에 감옥에 갇히게 된 한 분을 만난 적이 있어요. 그분을 병원에, 그분이 감옥에 갇혀 있을 때 심방을 했어요. 그랬더니 그분이 뭐라고 말씀한, 말한 줄 아세요? 저는 평생 동안 신앙생활 했지만 아직까지 하나님을 만나지 못했는데 감옥에 들어온 지 일주일 만에 정말 하나님을 만났고 하나님과 가까워졌습니다. 내가 평생토록 신앙생활을 하면서 여태까지 성경을 한 번도 일독하지 못했는데 감옥에 들어온 지 일주일 만에 성경을 일독했습니다. 이렇게 말하는 것을 보았어요. 자, 그분에게는 어떻습니까? 감옥 생활이 약이 된 것이 그 사람만 그런가요? 아니, 우리 모두도 그래요. 건강할 때는 전혀 느껴보지 못했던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사랑을 병석에 누워서 느끼고 그때 정말 눈물 흘리며 감사하는 사람들 많아요. 우리에게는 형통한 시간만 필요한 것이 아니, 때때로 곤고한 시간도 필요한 것이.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일을 반복시켜요. 형통한 시간을 주셨다가 또 곤고한 시간을 주셨다가 또 곤고한 시간을 주셨다가 다시 형통한 시간을 주셨다가, 그렇게 함으로써 우리의 모든 때가 아름답게 하신다라는 것이. 자, 또 한 가지, 이 두 가지를 반복하시는 이유가 무엇인가? 하나님께서는 이 두 가지 일을 통해서 우리로 하여금 어떻게 하게 하기 위해서 아까 읽었던 전도서 삼 장 십일 절을 보면 하나님이 모든 것을 지으시되 때를 따라 아름답게 하셨고 또 사람들에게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셨다. 형통한 일만 계속되어진다면 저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사모하며 살 사람이 몇 사람이나 될까요? 이 세상 사람들은 다 건강하게 살지만은 않아요. 건강할 때도 있고 아플 때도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때요? 이 세상에 얼마나 미련이 많은지 몰라요. 그런데 한 번도 아프지 않고 한 번도 어려움이 없이 건강하고 형통하고만 산다면 과연 하, 저 하나님의 나라를 우리가 정말 사모하며 살 수 있을까? 여러분 정말 그렇게 자신 있게 말할 수 있는 사람이 있습니까? 그렇지 않아요. 사람은 시간이 들어가면서 어때요? 나이가 들어가면서 늙어지죠? 그냥 늙어만 집니까? 몸이 약해지죠? 병들어지죠? 마지막 순간에는 어때요? 걷기도 힘들 때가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세상에 얼마나 미련이 많습니까? 그게 우리 인간의 모습이. 그런데 전혀 늙어지지도 않고 병들지도 않고 평생을 젊게 힘있게 건강하게만 살아간다면 과연 우리 가운데 몇 사람이나 하나님의 나라를 고대하면서 사모할 살 수 있을까? 그럴 사람이 없어요. 하나님께서는 그러므로 형통한 일과 곤고한 일을 반복하심으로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셨다. 때때로 우리 몸이 힘들어지고 어려운 일이 있을 때 고통도 없고 슬픔도 없고 눈물도 없는 하나님의 나라, 늘 하나님과 함께 기쁘게 즐겁게 살아갈 수 있는 그 나라를 비로소 생각하고 그때서야 비로소 그 나라를 사모하게 된다라는 것이. 여러분, 곤고한 일이 싫으시면 하나님께 그렇게 한번 기도해 보세요. 저는 날마다 형통하고 날마다 기쁘고 날마다 건강해도 이 세상에 미련 두지 않고 하나님의 나라만 사모하며 살겠습니다. 그러니 나로 건강하게 해주시고 형통하게 해주세요 라고 기도하세요. 여러분이 정말 그럴 수 있다면 하나님이 그 기도 들어주실 거예요. 그러나 우리 인간 가운데 그럴 수 있는 사람이 없어요. 그래서 우리를 사랑하사 형통함과 곤고함을 반복하셔서 그로 말미암아 우리로 하여금 영혼을 사모하는 마음을 갖게 하셨다. 우리를 위한 배려예요. 너무나 약하고 부족하고 간사한 우리를 위한 하나님의 배려다. 그러므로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합니까? 디모데전서 사 장 사 절에 있는 바울 사도의 고백처럼 하나님께서 지으신 모든 것이 선하매 감사함으로 받으면 버릴 것이 없다. 형통함도 선한 것이지만 곤고함도 선한 것이다. 형통함도 감사할 일이지만 곤고함도 감사할 일이다. 모두가 우리를 위한 하나님의 사랑의 배려이다. 축복이다.
우리는 이 모든 것들을 감사함으로 받기만 하면 그 모든 것이 우리에게 은혜가 되고 축복이 되어진다. 오늘 하루 우리의 삶 속에는 틀림없이 좋은 일도 있지만 또 좋지 않은 일도 있을 수 있어요. 우리의 남은 평생의 삶을 돌아보면 더더욱 그러해요. 결코 좋은 일만 계속될 수는 없어요. 원치 않는 일, 생각지 않았던 일, 바라지 않은 일도 있을 수 있어요. 그러나 그 모든 일이 우리에게 필요한 일이고 그 모든 일이 우리를 위한 하나님의 배려고 사랑이고 축복이, 이 사실 기억하면서 모든 일들을 감사함으로 받을 수 있는, 그래서 버릴 것이 하나도 없는 정말 귀하고 아름다운 삶 살아갈 수 있는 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